코스피가 삼천 선에 도달한 지 단 이틀 만에 장중 삼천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중동 리스크 해소와 함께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은 섹터는 단연 반도체였습니다. 삼성전자로 이례적인 외국인 매수세가 몰렸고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사상 처음 이백조 원을 돌파하며 주도주로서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록적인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는 우리 증시 소식부터 증권부 최민정 기자와 알아봅니다. 최 기자, 설마 삼천백을 찍을 줄은 몰랐는데 순식간입니다, 정말.
네, 맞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되자 국내 증시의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매수세가 쏠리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의 경우 장중 이십팔만 삼천 원까지 오르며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고요. 삼성전자 역시 육만 전자를 회복했습니다. 특히 하루 만에 돌아온 외국인의 매수세로 코스피는 장중 삼천백 선을 넘으며 연고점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내년 상반기까지 정책 모멘텀이 이어질 것이라며 코스피가 삼천육백 선까지 추가로 오를 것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십일 개월 만에 팔백 선 진입을 회복했습니다.
네, SK하이닉스가 특히 오늘 시장의 주인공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과거와 비교해서 존재감이 많이 달라졌죠?
네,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장중 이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올해 들어 주가가 육십 퍼센트 올랐는데요. SK하이닉스가 고대역폭 메모리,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주도권을 쥐자 외국인이 삼성전자 대신에 SK하이닉스를 선택한 겁니다. 기관의 순매수 일 위 종목을 살펴봐도 SK하이닉스가 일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사조 원 넘게 팔았습니다. 이 코스피 시장에서 SK하이닉스의 존재감은 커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팔만 전자 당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사백구십오조 원, SK하이닉스의 경우에는 이의 오분의 일 수준인 구십이조 원에 불과했습니다. 코스피 내 비중을 살펴봐도요, 이십 퍼센트와 삼 퍼센트 수준으로 차이가 컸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달라졌죠. 에이치비엠을 업고 SK하이닉스의 시총이 작년엔 백사조 원, 또 올해는 이백조 원으로 급성장하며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진 겁니다. 반면에 삼성전자의 비중은 십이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이 코스피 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게 되면요, 한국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이 SK하이닉스로 더 유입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SK하이닉스 얼마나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오늘 SK하이닉스 매수 창구인 제이피모건 관계자와 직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현재 제이피모건에서 SK하이닉스의 비중 확대 의견을 내는 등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다며 순유입 증가 등 투자자의 관심이 높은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SK하이닉스의 목표 주가를 국내 증권사에선 삼십오만 원까지 바라보고요. 글로벌 투자은행인 맥쿼리는 삼십육만 원까지 눈높이를 높였습니다. 삼십육만 원 도달 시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이백육십이조 원으로 불어날 전망입니다. 맥쿼리는 이천이십칠 년 SK하이닉스가 구십조 칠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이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작년 영업이익과 좀 비교를 해보면요. 이십삼조 오천억 원인 것을 감안해 네 배 넘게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 있다고 분석을 한 겁니다. 더불어 디램 매출 중 에이치비엠 비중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현재 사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사 퍼센트로 증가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SK하이닉스도 후공정 경쟁력 강화에 나섭니다. 반도체 후공정은 제작이 끝난 칩을 최종 제품으로 패키징하고 또 검사하는 작업인데요. 특히 디램을 여러 개 쌓아서 만드는 에이치비엠의 경우 적층수가 많아질수록 휨 현상 등이 발생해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이 패키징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SK하이닉스는 청주의 일곱 번째 피엔티 공장을 지을 예정이라고 오늘 전했는데요. 이미 이천 등의 여섯 곳 후공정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생산량 증가에 앞서서 이를 확대하는 겁니다. 새로 지어질 후공정 시설의 착공 시점이나 구체적인 용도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테스트 팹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스피 내에서 영향력을 키우고 있는 SK하이닉스, 하이닉스의 성장이 코스피 상승을 주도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